많은 분들이 배달 앱이나 쇼핑 등을 이용하여 소액결제를 사용하시는 중 휴대폰 한도 초과라는 말씀을 듣고 핸드폰 소액결제 말고 핸드폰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없으실까 찾아보셨을 텐데요. 저희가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와는 별도로 진행되는 핸드폰 결제 서비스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큰 금액이 아닌 적은 금액이 필요하셔서 은행권 대출 또는 비상금 대출보다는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고 대출 이력이 남지 않는 핸드폰 대출을 많이들 알아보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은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모두 사용하셔도 이용 가능한 상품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정보이용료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보이용료는 소액결제와 다르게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결제가 가능한 휴대폰 결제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액결제와 조금 다르게 핸드폰 미납이 있으셔도 신규 개통을 하셔도 정책 사항 없이 모두 같은 수수료로 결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보이용료를 알아보시면서 안드로이드 핸드폰만 결제가 가능하시다는 말씀을 듣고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구매 또는 대여하셔서 번거롭게 결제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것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아이폰도 정보이용료를 똑같은 수수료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럼 왜 사람들이 아이폰은 정보이용료가 안 되고 안드로이드만 가능하냐고 말을 하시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안드로이드는 자체적으로 핸드폰 결제 항목이 있기 때문인데요. 아이폰은 많은 분들이 쉽게 결제를 하기 위하여 카카오페이 또는 사용하시는 통장으로 설정을 해두셔서 그런 건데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결제 수단을 핸드폰 결제로 설정하시면 핸드폰으로 쉽게 결제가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결제가 되신다고 하셔서 급하게 찾아서 이용하신 곳이 사기 업체이실 수도 있으신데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이용해보시는 분들은 사기 업체에서 결제를 하시고 입금 받으시는 일 없게 저희가 고정 댓글에 가장 낮은 수수료로 진행을 도움드리는 정식업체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고객센터도 24시간 운영 중이기 때문에 시간 제약 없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를 하시고 돈을 입금받지 못하는 상황이 없으시게 정식 업체를 잘 확인하시고 현금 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대출 가이드 되셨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